<laughs> 여긴 방제가 격일로 장례식의 축제야. 장례식인가요? 아니요, 축제입니다. 네, 어제보다 표정이 밝아 보인다면 기분 탓이 아닙니다. 어떻게 안 밝아 표정이. 라마트라! 저번 시즌 행복했잖아? 야, 이번 시즌은 나도 행복하자. 로드호그 고철총 장전 시간이 1.75초에서 1.5초로 줄었습니다. Shotgun pellet 데미지가 6에서 6점으로 늘었습니다. 총 데미지가 150에서 165로 늘어난 거야. 보조발사 뭉탱이. <laughs> 보조발사 뭉탱이가 이제 헤드샷 판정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랩 데미지가 다시 돌아왔어. 아니, 완벽하게 돌아온 건 아니긴 한데 원콤하기엔 충분하다. Hotfix 하기 전에 로드호그 원콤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데미지 버프 전에도 원콤은 어찌저찌 좀 낫다. 근데 이번에 그랩 데미지 올라가고 총 데미지 올라가고 그러면은 원콤 데미지가 넉넉하게 난다. 예, 이거는 원콤을 못 낼 수가 없다. 여러분들 이게 좀 빡센 애들 위주로만 해볼게요. 예, 일단 250이랑 275까지는 다 원콤 날 거야. 좀 낮춰야 되네. 탄을 안 흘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지금은. 감히 브리 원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갑자기 막 호그 1tier 돼가지고 호그 저격밴 나오고 막 나 이러면 속상해서 못해.
아니 난 분명 호그 장례식이라서 조의금을 냈는데 왜 부활했죠? 왜 축제에 장이 되어 있죠? 내 조의금 환불 좀요.
아, 선생님의 조의금 축제 맥주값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장례식에서 의외로 하면 안 되는 것! 부활! 자리야 방벽 하나 뺐고 하나 지켜볼게요. 자리야 끝? 자리야 필? 자리야 봐. 어차피 상대 2층 밀어야 돼서.
아, 올라왔다. 이거 한조 올라왔어.
아, 이거 깎인다.
어, 나이스.
우클릭 변수로 살았다. 와, 이 우클릭 변수 무시할 수가 없다니까?
그래.
Good.
고양한데? 나이스 이거.
할 수 있나?
뭐야.
저 궁 있어요?
야, 리마? 한 번만?
달필? 나이스.
이거 자판 박히면은 더 안 나오거든요.
키리코 왼쪽 방. 나 좀 뒤에 있을게 그러면. 아 자리야 뒤에 우리 죽는다.
나 이거 쭉 빠지자, 쭉 빠지자. 2층 자리. 자리야. 밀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공교환이다. 잠깐. 자리야 필.
뒤에 키리코.
자리야 필이야, 진짜 필이야, 자리야. 컷.
뒤에 키리코. 아 키리코 제발. 뒤에 키리코.
어딨어? 미안해!
아 도망갔다.
<laughs>
뺐어. 뭐야 키리코 누구세요? 키리코 잡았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앞에 뒤에 키리코. 한 대? 두 대?
아, 밑자리야? 밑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네 대? 장하고도 받았어.
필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이거. Good.
아 잡았어 나이스.
서지 서지.
아, 바꿔줄게, 내가.
서지 스킬 다 서지. 서지 봐 나이스.
아 또.
키리키리.
Good.
나이스.
잘해. 야, 돌아왔구나! 진짜! <laughs> 재밌다! 그렇지. 야, 나이스 팀원 캐리. 고생했습니다. 지죠.
예.
네.
만약 너프가 안 당한다면 티어 어디까지 올릴 수 있을 것 같나요?
아, 티어 금화 2, 3까지는 가지 않을까? 내가 옵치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라서
금화일 달성 시 10만원 미션 하실래요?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즌 미션으로 한번 갈게요. 그냥 내가 변수를 못 내겠어. 그러면은 아, 개슬프네.
호그 메타라길래 처음으로 방송 팔로우하고 보려는데 이게 무슨.
메타니까 밴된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메타니까! 와, 복귀하겠습니다. 호그 버그 제보 받나요? 탱커한테 좌클이랑 우클 데미지가 다르게 들어간다고? 그건 또 뭔 소리야? 호그 어딨어? 캡처해. 그리고 잘 시킨 다음에 헤드 한방 쏠게요. 빵! 보이죠? 오른쪽 게 좌클이거든? 피가 조금 더 많이 달았는데 우클만 탱 패시브가 들어간다고? 아니야, 버그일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제가 패치 노트 나오면은 계속 뒤져보고 있을게요. 나 팀보가 안 되네?
큰일 났네. 나 팀보 밴당함. 이거 계속 저 위치라서, 예, 커버할 수 있는 위치에서 엔간해서 버팁시다.
개핀데? 방 안에 하나.
여기. 아, 우리 발 터지겠는데?
헬이 없어요, 우리.
저 추천 좀. 팀보가 안 돼요. 아니야, 왜! 큰일 났네? 아, CC가 너무 뭔데? 아씨, 됐다, 이거. 어, 뭐야, 어딨어? 싸워 났는데? 야, 와, 씨, 이거 원포 미스했다, 내가. 아, 바보 아니야. 야무지게 먹어놓고. 추가가 미스해가지고. 밀 거야? 돌아가. 돌아가. 퇴근하세요들. 예. 우리 야간 업무 금지입니다! <laughs>
노리콜 별로 없어.
어, 뭐야. 그걸 제대로 맞았는데? 하면서 온 거라. 그래서 약간 빠르게. 컷. 이거 스픽인데, 까비? 에헤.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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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아, 딱. 어이씨. 아, 여기가 맵이 좁아가지고 디바가 변수 커버가 되게 쉬워. 야, 이거 원래 원폼 안 나는 건데 이게 원폼 나네? 그렇지. 백업이 좋아. 자, 여기 딱 닿거든요? 빼고 하면 뒤진다 진짜. 아, 까비! 야!
그렇지. 아, 감사!
트레 조심. 트레 없는.
아, 실수로. 덧 깐다는 걸! 숨 돌리기 빨았어. 미안하다! <laughs> 야, 이게, 아, 습관이, 이게 집중하면은 가끔씩 나와. 아, 이거 좀 먹고 있어야 돼. 아니다, 이거 내가 컷 잡아야겠다.
화물 비벼야 되는데.
그냥 화물싸움 하자. 고양. 나이스.
아씨.
그렇지. 와, 야, 이거 졸라 잘했다. 말도 안 되는 거 끌어가지고 변수를 내야 되는데.
파티스 개피, 파티스 개피. 트레 역경 없음.
캐리! 와. 야, 이거 차력쇼 아니었냐, 진짜? <laughs> 간만이네. 아, 달다.
T1 상대로 호그를 디귿디귿.
아, 진짜 호그 대회픽이라고? 잠깐만요. 어디서 나왔어? 아, 트위치에서 하고 있어? 와, 진짜네! <laughs> 타 플랫폼이라 보여줄 순 없고 내가 캡처해서 보여드릴게요. 이회진? 치즈버거 팀에서 쓰고 있어. 그리고 방금 죽었음. <laughs> 이야, 레전드다. 왕길? 그래, 왕길 하자. 반갑습니다.
어, 실크로다.
그 추천 레벨이 딸려가지고 게임 시작하면은 마이크랑 채팅이 안 되거든요? 화이팅 해봅시다. 예, 저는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시그마다. 야, 이걸 못 끄면 어떻게 밥티가! 와, 안 되겠다.
그냥 갉아먹어야겠다. 바로 그냥 포즈 눌러버리네. 꺼내고 빠질게요. 올라갔다. 나이스. 아이씨. 돌 던져, 돌 들어온다. 빠질게요. 자리가 위치 안 좋아. 아, 이 뭐야 이거 이상 꼈어, 이상 꼈어. 내가 지금 해줄 수 있는 게 이거 뺑뺑이 돌리면서 어그로 삼켜주는 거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Good good. 아, 버스 간다. 네, 당당하게 캐리 준다고 말했지만 버스는 오지게 타고 있어. 여기서는 천천히. 딱 맞. 아씨, 안 보여. 눈 침침해. 그렇지. <laughs> 마오가 지금 되면 뭐해?
우리 팀 좋은데요?
바티야, 너도 좋아. 오른쪽 가는 척 한번 하고 여기서 피관리 한번 하면서, 네, 견제 한번 넣고. 한조 보이죠? 이런 거? 콩콩 나고 마셔. 그렇지. 여기서 브리. 아, 까비? 보이가 보였다. 그렇지. 캐리. 뒤에 시그마.
아, 나이스 나이스. 저 추천 좀! 제발 추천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옥 참마도. 그렇지. 영감 미안해요. 이 용검만은 꺼내지 않으려 했건만. 아, 지금 겐지도 진짜 좋다며. 근접 공격 긁으면은 막 질풍 쿨 4초인가? 3초인가? 되게 많이 준다고 들었는데? 3초야? 야, 호흡이라 좀 뭐야? 나 이거 자리 모을 수가 없는데? 아, 죽었다 이거. 아, 이거 불사가 너무 멀어요! 불사가 너무 멀어요! 뒤에 바퀴가 있는데 얘는? 아, 레이저 때문에 못 가 이거. 거점 그냥 합류할게요. 일로 와서. 오! 오! 뭐야! 호그에 조회가 있어 이 사람! 칭찬해. 이걸 끌어올려? 밀어버리고. 오, 뭐. 그렇지, 나이스. 아, 싸움 너무 길게 했다. 죽질 않으니까 서로. 상대 호그 좀 조회가 있는 사람인데? 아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은둔 호그가 있어. 이게 메타라서 들은 게 아니라 진짜 찐 호그 사랑단이 있음. 이런 거 보다 보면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나 이거 나 빡겜 해야겠다 이번 판.
응.
이거 빠질게요. 지금 케어 못 받아.
살긴 했어.
그냥 죽었다 이거.
호그, 이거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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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맛 도와줄게. 이거 호그 맛 도와줄게.
야, 감사 감사 감사. 바퀴 앞에 있거든요. 쓸만하거든요 이거. 와! 야, 얘 호그 잘한다니까. 씨. 얘 호그 잘해.
<laughs> 야, 이거 자강두천 아니야 이거? 우양 일로와, 우양 일로와. 까비. 그렇지. 끝. 야, 와, 진짜 잘한다. 아우, 아우, 진짜 견제 너무 빡세네.
점수 1대 1.
아, 잘해. 40년 호그장인 커리어. 언제 40년으로 늘었어? 이거 먼저 포인트 가서 포인트 먹어놓고 거점에서 돌리는 싸움 해야 돼. 예측 까비. 거점 가서 누워야 돼. 거점 가서 먼저 누워야 돼. 그렇지. 와, 빠르다. 거기 너희 진영 아니거든. 거기가 진영 생각을 잘못했어. 이거 신이 밀어야 돼. 신동 까면 튈 거예요. 그러니? 그렇지. 이거 뭐 눕자 얘들아. 앞에 먼저 나서지 말고. 아, 됐다 됐다. 아이 참말로. 괜찮아. 여기서 시간만 끌어도 이득이거든요. 그리 가지 말자. 갈 이유가 없어. 이거 끌 거야? 아, 떨어졌네? 그럼 정면 가면 되잖아. 정면 가. Good. 캐리. 그냥 상대 호그가 낫네 마지막에. 와, 다행이다. 와, 씨. 지는 줄 알았어. 잘 누웠다 상대.